You have been here since day one. See my ups and downs.
도시님 감사합니다. 충성. 지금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대체 이게 형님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아유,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운서비가 산으로 가다가 초코석 때문에 가는 거니까.
자, 산에 가서 뭐가 있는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경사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네, 초코석 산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야, 초코석들이 이렇게 있구나. 우리 현정 형님 따라서 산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당히 조건이 열악합니다. 아, 나무가들이 막 많이 우거져 가지고 이런 것들도 초코석 같은데 제가 뭐 초코석을 다 알아야지요. <laughs> 우리 형님이 안내해 주는 대로 뒤집어 보는 돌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는 완전 음지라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이거 요 초코석 결이 살아있잖아.
이쪽 결이 보이는데,
여기 흙 묻어서 잘 안 보이는데
맞아요. 물도 없고 오늘은 눈으로만 찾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여기 산수경도 다 가지고 산수경이 금강산이 이용판에 다 새겨져 있잖아.
야, 이렇게 세웠을 때, 저기가 지금 살짝 깨진 것 같다. 아우, 힘들어.
입석 형태도 이런 거 많이 나와.
입석으로. 아, 이런 거는 가져갈 돌은 아닌가요?
어?
가져갈 돌 아니라고?
가져갈 때는
가져갈 돌은 아니고 구경할 돌이랍니다. <laughs> 아, 호피석, 아니 호피석이란다.
아니 이거 다 여기 있는 게 다 똑같은 거야.
초코석들이 다 초코석인데 이제 이 안에서 작품이 될 만한 것들을 골라야 되는가 봐요.
이렇게 보면 여기도 주름이 지고 입석 형태로 이거 나중에 빼놓고 저 사람들은 다 이것도 또
그렇죠, 그렇죠.
초코석이 당연히 강하니까 이게 절단돼서
다 사각으로 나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산수경이 이렇게. 어?
물을 뿌렸을 때,
아, 그러지. 한 폭 그림 같지. 이런 것도 초코석 없는 사람들한테는 작품이 이런 거지. 여기 12,000복이 살아.
13,000봉인데?
<laughs>
<laughs> 이야, 재밌네. 초코석의 신천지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아우, 야, 이 계곡 자체가 그냥 뭐 통으로 초코석이 나오네요. 작품이 찾기가 쉽지 않아서 그렇지 산돌들이라 상당히 거칠어 보여요. 이렇게.
여기도 이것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단이 여기 주름 보이죠?
예, 주름.
청초코에
아, 이게 청초코구나, 색깔이. 야, 근데 돌은 엄청 강질이네.
이런 것도 이렇게 작품이 될 수 있어요.
예. 오, 그러네요.
이런 건 이렇게
입석으로.
이쪽 형태로. 또 여기 한번 보세요.
오, 야,
초코석이 주름이 제대로.
주름이 아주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이거는. 야, 어떻게 요거 하나 가져갈까요?
어?
요거 하나 가져갈까요? 오, 사이즈 좋다, 이거.
힘 주면 가방에 들어가면
오, 한 100kg 정도 나갈 것 같은데, 뭐 100kg 정도야 뭐 제가 힘들죠? 아유, 그냥 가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아, 산에서 하는 탐석은 이런 맛인가 봐요.
제가 쓰는 것입니다.
강에서만 탐석을 하다가 산으로 오니까 새로운 맛이 있습니다.
여기도 초코석 주름이,
이야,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을 봐야죠.
여기는 완전 폭포네. 건포, 어? 폭포요. 이야, 거치네. 엄청 강합니다.
이건 뭐야? 나도 한번 뒤집어 보자. 안 되겠다. 내 스타일이 아니다. 이야, 얘도 뭐 여기는 좀 이렇게 촉촉촉촉 잘리는구나. 여기 애들이.
그래도 괜찮은데 여기 보면
왜요? 이쪽에?
초코석에 이 주름이 위에도
예. 위에도 있고. 근데 옆면이랑 괜찮은 거야, 이런가?
토막석 형태죠?
우리 아까 라면 쪽하고 약간 느낌은 비슷한데, 조금 비교 보이네.
초코석 없는 사람들은 뭐 이런 거 같고도.
아니, 그냥 드세요, 그냥. 촬영했으니까. 이런 면들이 이게 이제 초코석,
특유의 절단면이
예, 특유의 문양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문양이라고 해야 되나? 생김새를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되지?
주름, 돌 주름이
야, 여기 계곡 자체가 완전히 지금 뭐 초코석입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게 이제 저 같은 초보들한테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초코석임을 확실하게 알려주는 거네.
여기도 아주 초코석의 아주 전형적인
이야, 여기 위에도 절단면 있고요.
절단면.
아, 옆에가. 제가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좋은 건지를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니, 사실은 사이즈만 맞으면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여기 라면 초코 있네.
라면?
여기, 요거 좋다.
이쪽에
이거는 꼭 취석을 우리 운섭이 동생.
취석해라고요, 이거?
왜냐면 이 뒷면에 라면 초코 모양이 있어.
그러면 이쪽이 옆쪽이 되나, 그럼?
응, 철수가 좋아하는 라면 초코. 여기 한번 봐요. 아, 디테일하게 살아있지.
그러네. 천프로님이 라면 초코 좋아하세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아, 이쁘다.
예.
어? 변화가 아주. 요거는 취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건 취석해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자, 저는 잘 모르니까 우리 형님이 시키는 대로.
아, 여기도 있구나. 이건 취석. 얘는 모르겠네. 닦아봐야 알겠네. <laughs> 근데 이거는 아주 전형적으로 살아있으니까.
그렇지 않아.
거시기 하네.
요거는
아까 내려오면서 보기로 하고, 어디 저기다가.
저기다가 빼라. 다 찍었다.
자, 요거는 밖에다 빼놓겠습니다. 아, 어이구, 무거워 생각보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좋은 겨.
안돼, 안돼. 엄청 무거워요.
여기는 저쪽만 본 거야. 한쪽 면만.
자, 저기다 놓고, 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좀 쉬었다 갈까요? 아우, 손 시려워서.
많이 가져가. 그래서
<laughs> 자, 이거 입석 형태인데요.
나눠서.
아이고, 면도 좋고요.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상 좋은 돌들이 좋더라고요. 자, 요것도 일단 한번 꺼내놔 보겠습니다. 형이, 이렇게 무령 나오나? <laughs> 어거지로. 자, 그런데 이쪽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사실은 입석 형태는 이게 더 좋은 거야.
자, 일단 요것도 한번 밖에다 던져놓고
그래서
다 가져갈 때 한번 볼게요.
입석 형태는 모양이,
어디, 어디. 오, 그러네. 면도 딱 잘려가지고. 자, 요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제가 초코석에 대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고,
입석 형태는 이렇게 토막석으로도 나오고, 위에가 그냥 탁 칼로 자른 것처럼.
그러네. 토막석이네, 완전히.
요거하고 그거는 던져.
자, 이렇게 입석 형태가 있네요. 사각이라 조금 어떤가 모르겠는데, 제가 <laughs> 진짜 초코석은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만져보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판단은 우리 애청자님들께서 하십시오.
이거는 가져가도 돼.
나는 이거는 마음에 든다. <laughs> 내가 보는 눈이 없어서 그런가? 자, 너도 이쪽으로 가라. 이것도 던져놓을까요? 사각형? 나무 토막. 자, 그러면 저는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한번 아, 너무 멀다, 안 되다. 포기, 포기. 일단 올라갑시다. 자, 아유, 초코석 탐석을 이렇게 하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지금 방금 캤거든요? 오, 이 뒤쪽은 좋은 것 같은데? 여기는?
여기도 이제 결이 살아있는데, 주름은 밑에가 더 나은데, 돌이, 이
응. 세워야 돼. 야, 이게 바닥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돌이 좀,
여기랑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이런 데는 어떤 거예요? 이거는 부드럽다.
위에는 현찮아, 위에가.
위에가 시원찮다고?
야, 얘가 여기 끝까지 있었으면 좋았는데.
그러니까.
밑바닥만 있네.
야, 이게 참 잘 나왔는데. 이거 아쉬운 돌이에요? 불합격. <laughs> 불합격.
네, 지금 여기서 방금 한 점 뒤집어 봤는데요. 야, 여기 지금 패턴이 상당히 초보인 제가 봐도 문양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만서 뭐, 아유. 아이, 그럼, 이거.
여기 좀 흙이 묻어가지고,
아, 이거 흙이야. 이거 싹 빼놓으면 더 사는 거지.
자, 이쪽에도 보면 패턴이 잘 들어가 있어요.
어.
옆쪽이나 옆쪽도 보면, 자, 준 합격.
일단 합격.
자, 여기도 변화도 조금 있고요.
일단 합격.
뭐 얼마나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초보의 눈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무게가
수석 치기는 무지 큰데 마당돌로는 뭐, 피부다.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야, 일단 준 합격. <laughs> 무조건 합격이야.
일단 합격.
<laughs>
아유, 그것도 귀야. 천연기.
자, 초코석 원석입니다. 여기 지금 흙이 많이 묻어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쪼꼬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저 위쪽 봐봐, 위쪽.
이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런 원석 바위들이 깨져가지고 하나의 작품을 이루지 않나 싶습니다. 좀 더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이게 여기는 지금 다 얼었습니다. 얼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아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여기 보이십니까? 다 얼었어요, 바닥이. 자, 초코석 원석입니다. 원석. 야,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아, 이렇게 덮여 있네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요. 어우, 참 경이롭습니다. 아, 멋지네. 여기는 뭐 완전히 층층이 채석강 같습니다. 채석강. <laughs> 격포에 가면 채석강 있죠. 이야, 정말 멋집니다. 이게 정원에 필요하신 분 말씀하십시오.
네, 대작을 하나 만났습니다. 자, 여기 뭐 이끼까지 그대로 있고요. 여기 무늬 한번 보시죠. 무늬. 아니, 무늬라고 제가 자꾸 무늬라고 하네. 초코석의 그 결을 한번 느껴보세요. 저기도 이렇게 지금 쫙 결이 살아 있습니다. 저기도 보면 봉우리가 쫙 올라가 있고요. 여기 평원이 이렇게 딱 잡혔죠. 아유, 멋있습니다. 이거 뭐 사이즈가 너무 커서 제가 못 가져가는데 작으면 들고 가고 싶어요. 자, 여기도 이렇게 쫙 있고요. 여기는 지금 처마기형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멋지네. 여기 지금 평원, 고평원. 손 하나가 딱 올라가네요. 이야, 이렇게 마추픽추 같습니다. 페루에 있는 그 불가사의 마추픽추의 그 저기 뭐야, 그 거시기 닮았습니다. <laughs> 이야, 멋있다. 진짜 가져가고 싶다. 근데 사이즈가 20, 40, 한 50이 넘습니다. 그래서 초코석도 무게가 만만치 않게 나가는 돌이라, 아이고, 이거 뭐 엄두도 안 납니다. 자, 요것은 이 상태로 자연에서 잘 썩기를 바라면서 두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돌씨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작품 보여주셔서. 네, 이제 탐석을 거의 마칠 때가 됐고요. 오늘 자칭 장원입니다. <laughs> 입석으로 정했고요.
앞에 변화가 좋잖아.
변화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잡석도 별로 안 섞였고.
여기 잡석이 있긴 있어요? 잡석이 어디 있어요? 내 눈에는 안 보여.
없어. 잡석도 안 섞였어.
<laughs> 기상이 상당히 좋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입석을 좀 좋아합니다.
아니요. 내가 보기에 입석 고르는 재주가 탁월해.
여기 앞쪽도 좀 살짝 휘어가지고 뭔가 좀 달마상 비슷하기도 하고 뭔가 좀 무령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이 친구는 제가 한 점만 가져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동생이 말이야.
<laughs>
초코석 처음 했는데 장원을 하다니.
아, 우리 천프로님 이거 보고 저 평가 좀 남겨주십시오. 갖다 버리라고 하면 그냥 갖다 버릴 테니까. <laughs> 알겠죠, 천프로님? 자, 이렇게 조금 특이하게 생겼고요, 모양이.
하나 입속으로 갖다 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옆으로 봐도 모양이 뭔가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뭐 작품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현장 형님께서도 괜찮다고 하시니까, 자, 초코석에 대해서는 일도 모르는 운섭이지만 <laughs> 우리 선배님의 도움으로 자, 요거 한 점 취석하겠습니다. 돌씨님, 이렇게 멀리까지 왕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성. 자, 운섭이는 호피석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아, 멋지다. 혼자 안 서네. 좀 세워놓고 찍으려고 했더니.